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난지도에 위치한 월드컵 공원에 왔습니다. 월드컵 공원은 이제 총 4가지 테마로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온 곳은 하늘과 맞닿은 초원이라는 뜻을 가진 하늘공원에 왔고요. 하늘공원의 경우는 지금 시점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억새밭이 이제 장관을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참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 난지도가 원래 원뜻은 난초와 지초가 풍요로운 지역이라는 뜻으로 좀 난지도라고 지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이제 1978년도부터 이제 15년간에 서울 시민들의 쓰레기 매립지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왔다고 해요. 한 8.5톤 트럭으로 해서 1300만 대 분량의 쓰레기차가 와가지고서 이제 해발 98m의 쓰레기 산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파리랑 먼지, 악취가 너무 심해서 삼다도라고 불릴 만큼 안 좋은 지역이었다고 하는데, 이러한 지역을 이제 1996년부터 안정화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02년도에 5월 월드컵 공원으로 새로 만들어진 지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억새꽃이 피는 10월이 되면은 정말 유명한 명소 여행지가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밀려서 오고 있어요. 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른 시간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곳을 오실 때는 이제 올림픽 공원역으로 통해서 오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아침에 오셔서 이제 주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장료는 없지만은 주차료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조금 많이 생각해가지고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좀 이른 시간에 오시는 게 좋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억새밭이 예쁜 서울 난지도에 위치한 하늘공원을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주차비는 참고로 5분당 150원이라고 합니다. 그 부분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까 올 때 보니까 맹꽁이 자동차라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왕복 같은 경우는 3,000원, 편도는 2,000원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오는 게 힘들지는 않아요. 오는 길에서 이제 메타세콰이어 숲도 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들을 너무 차를 끌고 오지 말고 또 차 탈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오시는 길을 추천해 드립니다.
예, 요러한 억새꽃 같은 경우가 이제 10월 달에 펴서 아마 11월 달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시는 김에 이제 메타세쿼이아 길도 보시고, 그리고 그쪽에서 이제 여행도 즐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억새꽃, 이런 억새꽃 같은 경우가 이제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은 갈매기, 갈대가 피어있는 곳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쭉 걸어다 보면은 핑크뮬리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보시면서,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안 밀리더라도 이렇게 다 다니시면서 즐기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